한화디펜스 미국의 꿈꾸는 차세대 장갑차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 최초로 참여해 확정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 오월부터 한화디펜스의 미국 법인을 설립하고 한국인 전문 엔지니어들을 추가로 채용했는데요. 이번 초대박 프로젝트는 미국의 군용 차량 사천 대를 채우기 위한 프로젝트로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가 선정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최근 미국과 영국 등 영미권의 군사 매체에서 가장 흥분하고 있는 건 다름 아닌 한국산 무기인 건 분명한 사실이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국산 무기는 한국이 지출을 참가한 이후로 우방국의 무기라는 인식이 더욱 강해졌는데요. 개인화인 자주포와 에프 십육 공격기의 연속 판매 성공으로 인해 한국의 해외 무기 수출 증가 퍼센트는 압도적으로 세계 일 위를 달성, 매년마다 삼십 퍼센트씩 증가해 전 세계에서 독보적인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중국의 무기 수출량 액수를 가볍게 능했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 방산기업들이 Made in Korea라는 명예를 돋보이고 최첨단 기술력으로 한국산 무기의 성능을 직접적으로 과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 년 만에 한국산 무기의 위상은 몰라볼 정도로 달라졌으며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이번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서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가 모조리 석권한다면 강대국 대한민국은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기갑 무기 선진국에 당당하게 등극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사안을 꼽는다면 이천이십일 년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무기를 개발한다는 새로운 협정을 체결함에 따라 미국과 유럽 지역에서 한국산 무기가 핵심 우방국의 무기로 완전히 편입되었다는 소식이 중요합니다. 영국이 원하는 테일구 자주포에 이어서 미군이 주목하는 케이 십일 레드백 장갑차까지 한국산 무기의 호주 수출에 청신호가 켜진 상황. 이에 대해 한국은 멈추지 않고 자신감 있게 레드백 장갑차를 전 세계에 홍보하기 시작했으며 미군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현재 미국이 주목하고 있는 한국산 레드불 장갑차가 기존 무기 시장을 타파하고 해외 수출길이 펼쳐지는 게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군사력 순위 육 위에 세계 경제력 순위 구 위에 등극한 엄연한 강대국으로서 외교적 위상까지 한층 더 강화됨에 따라 한국산 무기의 신뢰성에 놀라울 정도로 상승했다는 게 해외 무기 수출 조건에 굉장히 유리해지게 되었습니다. 십 년 전 동유럽부터 시작해 중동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판매되던 한국산 무기가 이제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군사무기 시장을 가진 영미권의 미국과 호주, 영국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되는 상황에 도착했습니다. 당장 내년 호주군 이 레드백 장갑차를 확정하면 이십이조 원 규모의 호주군 방산사업을 한국이 낙찰하게 되는 것은 물론 무려 육십조 원이라는 초대박 규모의 미국이 꿈꾸던 차세대 장갑차 교체 사업에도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가 매우 유력해집니다. 바이든의 미국 정부 측은 지금 당장 새로운 형태의 장갑차를 제작하는 것보다 기존에 있던 고성능의 장갑차를 미국산 무기와 교환하거나 달러로 지불하는 방식의 빅딜을 고려하고 있죠. 특히 한국 역사상 최초로 체결된 무기 공동개발 협정은 미국의 신무기 사업에 한국이 동등하게 참가하며 한국과 미국이 협력해 무기 개발의 기술 지분을 공유하는 새로운 방식의 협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해 미군 고위 인사들로 구성된 대표단이 한국을 방문해 한국군의 주요 무기 설비를 둘러보고 공동으로 연구 개발이 가능한 주요 무기 체계 및 component를 한국 정부와 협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협의한 내용은 기밀로 숨겨졌지만 미국의 차세대 무기 프로젝트와 한국산 무기의 관계를 예측해봤을 때 정황상 레드백 장갑차의 미국 현지 생산과 관련된 협의인 것이 가장 유력하다고 파악되었습니다. 이처럼 레드백 장갑차가 먼저 호주 수출을 성공해 강력한 성능을 미국에게 증명해 보인다면 한국산 레드브릭 장갑차는 다른 국가들의 경쟁 수주를 단숨에 밀어내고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을 완전히 독점할 가능성이 대폭 상승할 것입니다. 레드백 장갑차의 성능은 호주군이 원하는 수준에 아득히 뛰어넘었고 미국 측에서도 관심이 지대합니다. 레드백으로 개량되기 전부터 한국산 케이 십일 장갑차의 숨겨진 성능은 현재 미군이 운영하고 있는 브래들리 장갑차를 초격차 수준으로 넘어서는 엄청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레드백 장갑차는 칠백사십 마력 급 브이십 엔진을 사용해 육백 마력의 구이팔 엔진이 장착된 브래들리의 엔진보다 출력이 뛰어나며 보병 탑승 구간도 넓게 설계되어 최소 여덟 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죠. 여기다가 삼십 밀리미터 축포와 오 세대 최신형 대전차 미사일 칠 점 육 엠 일이 기관포를 추가로 장착했으니 적군의 병력들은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를 만나는 순간 그 자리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지난 이천이십 년 한국의 한화디펜스는 호주에 수출하려는 케이 십일 레드백 장갑차를 미국에도 수출하려는 계획을 깜짝 공개했었습니다. 브래들리 장갑차를 대체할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 필요한 장갑차는 약 사천 대, 사업 예산은 약 육십조 원 규모로 축적했으며 한국이 호주에서 수주를 성공하고 미국까지 수주를 성공하는 순간 육십조 원 규모의 초대박 계약을 한국이 독식하는 것이죠. 또한 레드백처럼 케이 십일 장갑차의 플랫폼을 도입하는 국가는 기갑 부대를 편성할 시 케이구, 자주포처럼 한국산 부품으로 모든 장비를 통일시켜 저렴한 가격과 장비 보급에서 확고한 장점을 획득하는 등무기 수출 분야에서 Made in Korea라는 독자적인 플랫폼을 형성시켜 한국의 자주국방 국산 기술력이 적용된 기갑무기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호주와 미국에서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를 선정한다면 한국산 무기의 뛰어난 신뢰성을 인정받고 이렇게 인정받은 새로운 한국산 무기를 전세계 국가들이 앞다퉈 선호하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레드백 장갑차는 강대국 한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해 최고의 명품 무기를 만들겠다는 한국인의 진정한 투지와 의지를 전세계에 알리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될 것입니다. 과거부터 한국군은 케이 십의 보병 전투차를 활용해 여러가지 개량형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케이 십의 장갑차가 호주에서 레드불 장갑차로 개량되어 기술강국 독일의 링스 장갑차와 경쟁 전 세계에서 한국산 무기가 해외의 수출 수준을 도전하거나 실시간으로 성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듯 한국이 개발한 케이 이십일 차체 플랫폼의 초대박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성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지출 참여는 무기 해외 수출 시장에서 외교적 신뢰감을 더욱 높여주며 호주는 물론 같은 지출 국가인 미국에서도 한국산 무기를 주목하고 있는 형태로 변화되었습니다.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가 호주에서 유력 수출 후보에 오르고 호주군이 레드백 장갑차를 직접 운용하여 성능이 입증되는 순간에 미국 정부에서도 영미권에서 성능이 입증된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를 구입하려는 계획을 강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미육군에 따르면 차세대 장갑차 수요는 무려 사천 대이며 다른 경쟁 국가들의 장갑차들과 한국산 장갑차의 성능을 비교한 후 미군에서 사용할 가장 적합한 장갑차를 선별해 구매하겠다고 밝혔으며 강대국 한국산 무기가 미국의 핵심 협력국의 무기로 등극하는 의미는 미육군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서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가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레드백 장갑차의 아이언 비전은 차량 내부에서 특수 헬멧을 쓰고 고글을 통해 전차 외부 삼백육십 도 전방향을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이며 아이언 피스트는 최첨단 전투기에서나 볼 수 있는 능동이상 배열 레이더를 이용해 장갑차로 접근하는 적군의 대전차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능이 레드백 장갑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레드백의 심장 power pack은 케이 구 자주포와 동일한 장비로 모조리 교체 사십일 톤에 육박하는 중장갑 전투 차량 레드백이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게 설계된 것이죠. 현재 미국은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에 관심을 기울이며 다른 국가들의 장갑차들과 성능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 무기 시장을 공략하는 한국산 무기들의 위상은 놀라울 정도로 강력해졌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한화, 디펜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산업 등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이 끝없는 노력 덕분이죠. 한국의 중화학공업을 통해 개발된 최첨단 고무궤도를 채택하여 방어력과 기동력이 대폭 증대되었고 무게를 감소시킨 획기적인 장갑차 차체 등 한국의 첨단 제조 기술력에 전부 농축되어 최상급 품질의 무기를 세계에 탄생시켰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도전하는 한민족의 도전정신, 강대국 한국의 레드 장갑차가 호주 수조에서 완벽한 이점을 갖게 되었고 무기 수출량에서 중국을 압도하게 된 대한민국 국산 무기 수출이란 경제적 활동을 해본 적도 없는 일본인들은 한국산 무기에 대해 열등감과 부러움을 제대로 느끼고 있겠군요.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